지난해 광주 학동 철거 건물 붕괴 사고 때 문제로 지적된 것이 건설업계의 불법 재하도급 구조였는데요. 이번 붕괴 사고에서도 재하도급 정황이 드러났습니다. 감리도 하청업체 관계자도 없이 중국인 근로자들만 공사를 하다 사고가 난 사실이 확인됐습니다. 이어서 김애린 기자입니다.
광주 화정 아이파크 철근 콘크리트 공사를 맡은 건 A 업체입니다. 하지만 실제 39층 바닥 철근 콘크리트 공사장엔 해당 업체 관계자는 없었습니다.
그 현대산업개발 사고 때문에 좀 연락드렸는데요.
아, 죄송합니다.
콘크리트 타설에 투입된 8명, 모두 중국인 노동자들로 A업체에 펌프카를 빌려준 B업체 소속이었습니다. 붕괴 사고 직전 39층 공사 현장을 찍은 사람도 이들입니다.
哦，那边塌，那边塌，那边塌了。
하도급 업체 직원도 없이 장비 대여 업체 소속의 중국인 노동자들만 작업에 투입해 공사를 하다 사고가 난 것으로 경찰은 보고 있습니다. 경찰 조사 결과 현장엔 감리자도 없었습니다. 감리자는 경찰 조사에서 철근 콘크리트 작업 전에 확인해야 할 목록을 확인했다고 진술했습니다. 경찰은 이번 붕괴 사고와 관련해 철근 콘크리트 업체 대표를 입건하고 감리 3명 등 모두 11명을 입건했습니다. 광주경찰청 수사본부는 수색 구조에 도움이 필요해 미뤄왔던 공사 관계자들에 대한 수사를 이번 주부터 본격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 KBS NEWS 김애린입니다.